안녕하세요. 꽃에게 들려준 이야기 책 읽는 배우 김희경입니다. 벌써 난중일기 반 정도 읽었어요. 여기까지 따라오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현대 언어로 여러 번 윤색된 그런 책들은 읽기에도 되게 편하고 듣기에도 되게 불편함이 없으셨을 텐데 이 책은 원본에 가깝게 풀이된 내용들이라서 아마 다소 지루하고 또 낯설은 그런 문장들이 많으셨을 거예요. 저는 앞으로 난중일기를 끝나고 나서도 다른 고전들을 계속 읽을 텐데요. 그때마다 가능하면 원본에 가깝게 풀이된 책들을 좀 읽으려고 해요. 처음에는 낯설겠지만 자꾸 듣다 보면 우리 그 고전의 참맛을 느낄 수 있을 것이고 또 그 세계에 익숙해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바람이 듭니다. <laughs> 자, 오늘은 난중일기 계사년 일기 중에서 6월부터 읽겠습니다. 6월 1일 아침에 탐우선이 들어왔다. 어머니 편지를 보니 편안하시다니 몹시 다행스럽다. 아들의 편지와 조카 봉의 편지도 한꺼번에 왔는데 명나라 관리 양보가 외무를 보고서 기쁨을 이기지 못하더라고 한다. 순천과 광양이 보러 왔었다. 탐우선이 외무를 가져왔다. 충청수사 정영공 정걸이 오고 나대용, 김인문, 방응원과 조카 봉도 왔다. 그 편에 어머님의 편안하심을 알게 되니 매우 다행스럽다. 충청수사와 조용히 이야기하고 저녁밥을 대접했다. 황정욱과 이영이 강변에 나가서 이야기를 하더라니 한심스러움을 이기지 못하겠다. 이날은 맑았다. 2일 맑음. 아침에 본영의 공문을 처결해서 보냈다. 온양의 강용수가 진중에 이르러 명함을 들여보내고 먼저 경상도 본영으로 갔다. 군관 송두남, 이경조, 정사립 등이 본영으로 돌아갔다. 아침 식사 후에 순찰사 군관이 공문을 가지고 와서 적의 정세를 물어보고 가려하므로 우수사와 상의해서 대답해 보냈다. 강용수가 또 왔기에 양식 5마를 주어 보냈다.
정영공이 내 배에 와서 이야기하는데 가리포의 구우경, 사직도 와서 함께 이야기했다. 3일 새벽에 맑더니 늦게 큰 비가 내렸다. 지휘선을 연기로 그을리기 위해서 좌편 딴 배로 옮겨 탔다. 바야흐로 활을 쏘려는데 비가 몹시 내려 배 위는 새지 않는 곳이 없고 앉을 자리가 마른 곳이 없으니 탄식스러운 일이다. 평산포, 만포, 소비포, 권관, 방답 첨사가 모두 와서 만났다. 저녁에 순찰사 권율, 순변사 이빈, 병사 선거의, 방어사 이봉남들이 답장 공문이 왔는데 어려운 일이 많았다. 각 도의 군마가 많아야 5천을 넘지 못하고 또 양식도 거의 떨어져 간다고 한다. 적의 무리들의 방자함은 날로 더해가고 일마다 이와 같으니 어찌하잔 말인가. 초저녁에 지휘선을 돌아와 침실로 들어갔다. 비는 밤새 내린다. 4일 비. 하루 종일 밤새도록 비가 내렸다. 식전에 순천부사 권준이 왔다. 식후에는 충청수사 정영공과 이홍명, 광양 현감이 와서 종일토록 군사일을 의논했다. 5일 비. 종일 비가 내려서 사람들이 배 밖으로 머리도 내밀기 어려웠다. 오후에 우수사 이억기가 와서 해진 뒤에 돌아갔다. 저물어 바람이 불기 시작했는데 풍세가 몹시 사나워서 배들은 간신히 구해냈다. 경상도 수사 원균이 웅천의 적이 감동포로 들어올지도 모른다면서 들어가 치자고 공문을 보냈다고 한다. 그 흉계가 실로 우습다. 6일 비가 오다 개다 했다. 보성군수가 갈려 가고 김의검이 임명되었다고 한다. 저녁에 본영의 척후병이 왔는데 어머니께서 안녕하시다고 한다. 7일 흐리기만 하고 비는 오지 않았다. 순천과 광양이 오고 우수사와 충청수사도 오고 이홍명도 와서 함께 종일 이야기했다. 9일 오랜 비가 처음 개니 온 진중 장병들이 기뻐하지 않는 이가 없다. 심기가 불편하여 온종일 배 안에 누워 있었다. 서류를 접수했다는 접반관의 확인서가 왔다. 그 편에 이제독, 이여송이 충주로 왔다는 것을 알았다. 봉군 의병 성응지가 돌아올 때 본영의 군량 및 50석을 가지고 왔다. 10일 맑음. 우수사 이억기와 가리포 첨사 구사직이 군사에 대한 계획을 자세히 의논했다.
순천부사도 왔다. 사짜리 20리 뿔 짰다. 저녁에 영등포 정찰부대가 와서 보고하기를 옹천의 적선 4척이 적희의 본토로 돌아갔고 또 김해바다 어귀에 있던 적선 150여 척이 나와서 19척은 저희 나라로 돌아가고 그 나머지는 부산으로 향했다고 한다. 새벽 2시쯤 원수사의 공문이 왔는데 내일 새벽에 나가서 적을 치자는 것이다. 그의 시기와 흉모는 형언할 수가 없다. 이날 밤에는 화답하지 않았다. 단지 내 고을의 군량에 관한 공문을 만들어 보냈다. 11일 비가 오락가락함. 아침에 외적 토벌할 공문을 만들어 영남수사에게 보냈더니 술이 취해서 정신이 없다는 핑계로 회답하지 않는다. 낮 12시쯤 충청수사 정걸의 배로 갔으나 수사는 내 배로 와 앉아있으므로 잠깐 이야기하고 헤어졌다. 그 길로 우수사의 배로 갔더니 가리포, 진도 김용수, 해남 위대기들이 우수사와 함께 술자리를 차려놓고 있었다. 나도 두어 잔 마시고 곧 돌아왔다. 탐후인이 와서 고목을 바치고 돌아갔다. 12일 잠깐 비오다가 잠깐 맑음. 아침에 흰 머리털 10여 개를 뽑았다. 흰 머리털이 있으면 어떠리오마는 다만 위에 늙은 어머니가 계시기 때문이다. 종일 혼자 앉았는데 사량 이연염이 와서 보고 갔다. 밤 10시경 변존서와 김양간이 들어왔다. 지방에 있는 대궐 행궁의 기별을 들으니 동궁께서 편치 않으시다고 하니 걱정스럽고 민망하기 이를 데가 없다. 유상 성룡의 편지와 유지사 우신의 편지가 왔다. 종 갓동과 철매가 병으로 죽었다 하니 불쌍하다. 중 해당도 왔다. 밤에 명나라 군사 5명이 들어왔다고 원수사에 군관이 와서 전하고 갔다. 13일 맑음. 늦게 잠시 비가 내렸다. 명나라 사람 왕경과 이호가 와서 우리 수군의 형세가 어떠한가를 보고 갔다. 그들에게서 이 제독이 진격 토벌하지 않아서 자기 조정에서 문책을 들었다는 말을 들었다. 조용히 이야기하는 중에 감격하는 점이 많았다. 저녁에 진을 거제 세포로 옮기고 거기서 머물렀다.
14일 비가 오다 말다 했다. 오전에 나간 신호가 보러 왔다. 가리포를 청에다가 아침밥을 함께 먹었다. 순천 광양도 왔었다. 전운사 박춘간의 공문과 편지가 왔다. 경상 좌수사의 공문도 왔다. 늦게 비바람이 몹시 치다가 잠시 후에 그쳤다. 16일 잠깐 비가 내렸다. 느지막하게 나간 원편에 진해 고목을 얻어보니 함안에 있는 각도 대장들은 왜적들이 황산도 양산군에 나가 진을 쳤다는 소식을 듣고 모두 물러가서 진양과 의령을 지킨다고 하니 놀라움을 금할 수 없다. 순천, 광양, 나간들이 왔다. 초저녁에 영등 정찰군 광양 사람이 와서 고하기를 김해 부산에 있던 적선이 무려 500여 척인데 안골포, 웅포, 제포 등으로 들어갔다고 한다. 이 말을 다 믿을 수는 없으나 적도들이 합세해서 다른 지방을 침범할런지도 모르는 일이기 때문에 우수사 이억기와 정수사 정굴에게 공문을 보냈다. 밤 10시경에 대금산에 있던 정찰군이 와서 보고하는 내용도 역시 이와 같다. 12시쯤 송일입을 경상 우수사에게로 보내서 의논했더니 내일 새벽에 수군을 거느리고 오겠다고 한다. 왜적의 꾀는 참으로 헤아리기 어렵다. 17일 비가 오다 말다 했다. 이른 아침에 원수사가 우수사와 정수사들이 와서 의논했다. 함안에 있던 여러 장수들이 진주로 물러가 지킨다는 말이 사실이었다. 조붕이 창원에서 와서 적의 형세가 대단하더라고 전해주었다. 19일 비가 오다 말다 했다. 바람까지 몹시 불므로 진을 오양역 앞으로 옮겼다. 그러나 배가 안정되지 않아서 다시 고성역포로 옮겼다. 봉과 변우원 두 조카를 본집으로 보내서 어머님의 안부를 알아오게 했다. 명나라 장수가 선사한 오해물과 기름 등속을 본역으로 실어 보냈다. 21일 맑음. 새벽에 진을 한산도의 망하응포로 옮겼다. 점심때 원연이 왔다. 아침에 아들 회가 와서 어머니께서 편안하시다는 소식을 들으니 다행이다. 22일 맑음. 전선을 만들기 위해서 자규지를 시작했다. 목수가 214명이요. 본영에서 온 사람 72명, 방답에서 온 사람이 35명, 사도에서 온 사람이 25명, 녹도에서 온 사람이 15명, 발포에서 온 사람이 15명, 여도에서 온 사람이 15명, 순천에서 온 사람이 10명, 나간에서 온 사람이 5명, 흥양, 보성에서 온 사람이 각각 10명이었다.
방답은 처음에 15명만 보냈기에 군관과 아전을 처벌했는데 그 정상이 몹시 간사하다. 들으니 지휘선의 1호선 송거를 본영으로 돌려보냈다는데 못된 짓을 많이 하다가 붙잡혀 갇혔다고 한다. 이자를 잡아오라고 했더니 이미 와서 인사를 표하기에 제 마음대로 출입한 죄를 다스리고 겸해서 우후에 군관 유경남도 처벌했다. 오후에 가리포가 오고 정량의 고여우와 이효가가 왔다. 저녁 무렵 소비포에 이영남이 보러 왔었다. 저녁에 영등 정찰군이 와서 보고하기를 딴 일은 없고 다만 적선 두 척이 온천에서 들어가기에 탐지하고 돌아왔다고 한다. 24일 식후부터 큰 바람이 불더니 늦게까지 그치질 않았다. 저녁에 영등의 정찰 부대가 와서 아뢰기를 적선 500여 척이 23일 밤에 소진포로 들어갔고 그 적선은 7천량으로 도착했다고 한다. 밤에 대금산 정찰 부대도 똑같이 보고를 해왔다. 25일 큰 비가 종일 내렸다. 식사 후에 우수사 이억기와 함께 적을 초벌할 계획을 의논하는데 가리포도 오고 경상도 우수사도 와서 함께 의논했다. 듣자니 진주가 포위당했다는데 아무도 감히 진격하지 못했다고 한다. 날마다 비가 내려 적들이 물에 막혀서 날뛰지 못하게 하는 것을 보면 하늘이 호남을 돕는 것이다. 참으로 다행한 일이다. 나간에 군량 130석 구두를 나누어 주었다. 순천의 군량 900석을 받아서 찢는 중이라고 한다. 26일 큰 비가 몹시 내리고 남풍이 몹시 불었다. 아침에 복병선이 와서 병고를 보고 하는데 적의 중선과 소선 각 한 척이 오양역 앞에 이르렀다는 것이다. 이에 호각을 불어 닻을 올리게 하고 모두 적도로 나가서 진을 치게 했다. 순천의 군량 150석을 받아서 의능의 배에 싣게 했다. 저녁 무렵 김붕만이 진주에서부터 적의 형세를 정탐하고 와서 보고하기를 적의 무리가 무수히 진주 동문 밖에 합쳐서 진을 치고 있는데 매일 큰 비가 와서 물에 막혔는데도 악착같이 싸우고 있다. 지금 큰 물이 적진을 휩쓸려고 하고 또 적들은 밖으로 양식과 구연병이 올 일이 없으니 이런 기회에 만일 대군이 힘을 합쳐서 한번 싸우면 섬멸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한다. 그런데 마침 양식이 끊어졌으니 우리 군사는 평안히 앉아서 필요한 적을 막는 것이 되니 그 형세가 100번 싸우면 100번 다 이길 수 있는 것이다. 하늘이 또 이렇게 순조롭게 도와주시니 해군의 적이 비록 500, 600척 합해서 오더라도 우리 군사를 당하지 못할 것이다.
27일 비가 오다 말다 했다. 오정의 적선 두 척이 견내량에 나타났다고 하므로 적군을 거느리고 나가보니 이미 도망가고 없었다. 이에 불을 또 적도 화도 앞바다에 진을 쳤다. 아침에 순천 광양을 불러다가 군사 문제에 대해서 토의했다. 충청 수사가 자기 군관을 보내서 흥양의 군량이 떨어졌으니 세 석만 꾸어달라고 하므로 주어 보냈다. 28일 잠깐 비가 오고 잠깐 맑았다. 어제 저녁에 강진의 정찰선이 적과 싸운다는 말을 듣고 온 군대를 출발시켜 견내량에 이르니 적도들은 우리 군사를 보고 두려워하여 달아난다. 물결과 바람이 모두 거슬러서 들어오지 못하고 거기 머물러 밤을 지샜다. 새벽 2시경에 불을도로 돌아왔으니 오늘은 곧 명종의 제삿날이다. 종, 봉손과 애수 등이 들어와 고향 소식을 자세히 들으니 다행스럽다. 원수사와 우수사가 함께 와서 군사일을 의논했다. 29일 맑음. 서풍이 잠깐 불더니 개고 빛이 맑다. 순천과 광양이 보러 오고 어란 만호와 소비포 등이 또한 보러 왔다. 종봉손 등이 아산으로 가는데 홍, 이 두 선비와 윤성각, 명문에게 편지를 써서 보냈다. 진주가 함락되어 황명보, 최경회, 서예원, 김천일, 이종인, 김준민이 전사했다고 한다.